자, 해봐요. 팔 펴. 팔 쭉 피세요. 네, 좋아요. 몸, 다시 일직선. 자, 잠깐만, 잠깐만. 편안하게 쓰세요. 네, 다시 팔 피세요. 예, 뒤에세요. 좋아요. 지금 이 상태. 힘 빼세요. 여기 허리니 이런 데 다 힘 빼. 예, 예. 자, 팔만 피시고 가운데다 놓으시고 요 상태. 요 상태. 자, 여기다가 내 체중 여기다가 일로 와서. 팔 피세요. 더. 여기다 기댈 거거든. 이렇게 할 거거든. 지금이야. 다시. 이렇게 할 거야.
선생님, 일자가 돼야지.
다시. 이렇게 할 거야.
어깨라인하고 팔하고 일자가 돼야 돼.
이렇게.
더 와야지, 더.
딛고 나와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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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딛고 나와.
그렇게 해서 일자로 직하방으로.
딛고 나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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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편안하게 하세요. 편안하게. 몸 경직되게 하지 마시고. 느낌 어때요? 편안하게 다시. 딛고 딛고 나와. 딛고 나와. 딛고 나와. 딛고 나와. 딛고 나와. 딛고 나와. 오케이.
잘하신다.